자, 오늘의 대결의 재료, 사료 누가 더 빨리 먹나? 자, 사람이 먹을 거는 이 코코볼, 그리고 개가 먹을 건 이 사료.
안녕해요. 그냥 뭐 개랑 뭐 대결하라 그래갖고 나왔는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각오.
아, 뭐 각오는 뭐 됐고 제가 노래 한 곡 할게요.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
개 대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개가 무슨 말을 한디?
자, 각 팀 대표 준비됐습니까? 준비?
가자.
자, 준비 시작!
셋! 물어! 물어!
아, 목 매는디? 물이 빨라. 물이 빨라.
자, 삼봉이 승! 삼봉이 승리.
목이 너무 메어. 아니, 밭일하다가 갑자기 이거 먹으라 그러면 누가 먹겠어 이거.
아, 목이 메인다.
응? 그려.
피지놈이야, 고약한 놈이야 이거 아주. 이거 옥수수 따다 왔어 나도.
그래 안 그려. 나와.
자, 삼봉이 승리. 자, 삼봉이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잘 지내지? 나 잘 지낸다.
트리온지 퐁퐁인지 지랄인지 방송국에 나와갖고 3시간 동안 밥도 안 주고
요즘에 뭐 돈이 없어갖고 그런지 농협 124 50 679.
뭔 지랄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요즘 날씨도 좋은지 어디 가지 말고
나도 잘 있다.
집에 있어. 아, 그리고 저 요즘에 전기세 좀 네가 내라 좀.
사달라는 건 아니고.
사정이 어렵다.
나도 잘 지낸다.
<laughs>